뭐지? 조촐하게 <laughs> 음식 좀 준비해 왔는데 우와 입에 맞을지 모르겠네. 어떻게 <laughs> 먹어야지 같이? 이거 궁금했는데 이건 어. 어떤? 아 이건 종류. 뭐냐면 어. 제가 만든 건데요. 있는 재료로다가 시간이 없어서 그냥 대충 만들었어요. 아 이건 캔칼키 치킨이라는 거고. 캔 들어보시죠. 들어는 보셨나요? 캐시키 시장인가? 우리 소개 좀 할게요. 아, 그래요? 어. 많이 못 기다렸는데 조금만 기다릴게요. 빨리 어? 끝내고 오세요. 요 아, 그래. 여러분 안녕히 가실요 어. 감사해요. 가가 어. 빨리. 캔슬팅 <laughs> 어. <켄트라틴> 먹으러 가. 캔슬팅. 이 우린 <laughs> 우리. 아들 t 들이 r f a t 라 e r f a t h 이 r Father? f a t h 성공했어. 성공했어 아, 이제 마무리 하자 우리 또 다시 만나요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 십자! 한 소절밖에 안 남았어요 괜찮아 우리는 발성이 좋잖아 <laughs> 아, 아, 아. 고마워요 <laughs>